안녕하세요. 이야기 만드는 예아입니다. 제 나름대로 재미있는 이야기를 만들었습니다. 재미있게 듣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무시무시한 풋고추에 대한 짧은 이야기입니다. 특히 오늘은 서비스 디자이너 아이키위키키님께서 정말 감사하게도 무시무시한 풋고추에 대한 짧은 이야기의 일러스트를 그려주셨습니다. 이번 이야기에서는 화려하고 예쁜 패턴 이미지들을 보는 재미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쌀포대에 넣어놓았던 아주 무시무시했던 풋고추가 빨갛게 변해버렸다. 그 풋고추는 풋고추의 탈을 쓰고 청양고추보다 더 매운 성정을 지니고 있었다. 풋고추가 여기까지 도달한 내막은 이러한데 그 출신은 엄마의 텃밭이었고 쌈장에 찍어 먹으라고 바리바리 싸주신 것이었다. 처음에는 별 생각 없이 쌈장에 찍어 한 입 베어 먹고 나서 너무 매운 나머지 먹던 것을 정말 못 먹겠다고 버려버렸다. 혓바닥과 잇몸까지 아랄하게 마비되어 버렸다. 그리고 나서 조심스레 냄새를 맡아봤을 때 보통 놈들이 아니란 사실을 파악했다. 이것들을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이 되었다. 양도 많았을 뿐 아니라 수고스럽게 기른 작물을 버릴 수는 없었다. 다지고 볶아서 나름대로 맛있는 양념을 만들기로 했다. 풋고추라는 탈에 속아 마음의 준비를 안 한 채로 먹었기 때문에 더 매웠던가 싶다가도 그 고추들 6개를 다졌다고 왼손 오른손 검지 엄지가 그렇게 얼얼할 수가 없었다. 고추 6개가 많은 양이기는 하지만 손을 아무리 씻어내도 손가락이 쓰라리고 아려서 잠들기 힘들 정도였다. 이런 경험은 난생 처음이었다. 다음번에 고추를 썰어야 할 때에는 무서워서 가위를 사용했다. 이모저모로 무시무시한 풋고추 존재 이유를 추측해댔다. 처음에는 엄마가 딸이 미워 청양고추를 풋고추로 속여주신 것 아닌가 하며 혼자 피식거렸다. 엄마와 통화 후에 본가에 남아있는 고추들도 그렇게 맵다는 얘기를 듣고 나서는 풋고추 묘목이든 씨앗이든 풋고추를 심을 때 그것들이 청양고추 그것들과 바뀐 것 아닌가 추측했다.
엄마가 속아서 사셨다고 농담하고 도대체 고추를 키울 때 뭘 한 거냐고 물어보고 그렇게 무시무시한 풋고추의 기이한 매움을 이겨내려 힘썼다. 엄마는 너무 매우면 먹지 말고 버려도 된다고 했다. 그럴 수야 있나. 불고기 볶을 때 조금 넣고 된장국 끓일 때 조금 넣고 부침개 부칠 때 조금 넣고 잔치국수 끓일 때 조금 넣고 크림 파스타를 해먹을 때도 조금 넣었다. 풋고추를 청양고추처럼 사용했다. 독해서 그런지 잘 상하지도 않더라. 어떻든 그렇게 열심히 사용을 해서 그 살벌하게 독한 풋고추가 2개 남았을 때 그것의 진정한 용도를 찾게 되었다. 그 타이밍에 쌀벌레가 생겼던 것이다. 쌀포대 안에 남은 고추 2개를 넣자마자 벌레들이 고추를 피해 쌀포대 안쪽 가로 달아나기 시작했다. 나방과 애벌레들이 징그럽고 싫었지만 그 순간만큼은 그 마음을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았다. 그와 동시에 무시무시한 페이크 풋고추 역할이 쌀벌레의 퇴치였던 것일까 싶은 생각이 들었다. 무슨 조화로 풋고추가 청양고추보다 매워졌는지 알 길은 없지만 환영받지 못한 그 매움이 쌀포대 안에서 발현되어 어떤 역할을 해내고 있다는 상황이 마음에 들었다. 그저 좋았고 평안했으며 뭐라고 딱 말할 수는 없지만 멋있었다. 이가 딱 맞게 맞물려 완벽하게 돌아가는 톱니바퀴를 바라보는 자연스러운 편안함? 쌀 속에서 무시무시한 풋고추는 썩지도 않고 점점 빨갛게 변해갔다. 그 모습도 제자리를 찾아 본연의 모습을 마음 놓고 드러내고 있는 것처럼 보였다. 풋고추가 왜 이렇게 매운지 이유들을 따지고 생각하고 추측하고 그로 인해 행했던 일들과 너무 매워서 난리났던 소동들까지 떠올려보면 쌀포대 속 벌레 쫓는 빨간 풋고추는 아주 적절하고 깔끔한 마무리다. 무시무시한 풋고추에 대한 짧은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면 신이 나서 재미있는 이야기가 더 나올지도 모르겠습니다. 모쪼록 즐거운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이야기 만드는 예아와 서비스 디자이너 아이키위키키 드림.